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쿠마입니다. 오늘도 고인물을 찾아라로 찾아온 저고요. 오늘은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캐릭터 게스트 일삼삼칠입니다. 오늘 게스트 일삼삼칠을 맡아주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엔가톤 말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이제 엔가톤 말로님이 이제 네 번째로 출연하시는 건데, 이 네 번째 출연 기점으로 엔가톤 말로님과의 촬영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참 험난했던 여정인 것 같습니다, 엔가톤 말로님.
어허, 왠지 여덟 번인 것 같은.
아, 이게 제가 컴퓨터를 해킹을 당해서 이게 원래 이분이랑 네 개를 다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날라가서 전부 다 재촬영했다는 점. 그래서 저는 엔가토 말로님과 무려 여덟 번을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분의 전적이나 포세이큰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전 영상 찬스, 제이슨, 원엑스, 원엑스, 원엑스에 나와 있으니 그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크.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혹시 그 전에 게스트는 마일스톤 스킨이 있나요?
게스트는 마일스톤 스킨이 없어요.
아, 마일스톤 스킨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고수분이 봤을 때 가장 이제 마음에 드는 스킨 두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바로 가시죠. 자, 이것이 바로 게스트 일삼삼칠 스킨인데요. 어, 이 스킨이 아까 그거 아닌가요? 이제, 아니, 우리 고인물분이 이제 아까 들고 있던 스킨이랑 상당히 유사하게 생겼네요. 이 스킨은 뭐죠?
이게 클래식 스킨인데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뭔가 깔끔해요, 스킨이.
아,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깔끔해서 많이 애용하시는 스킨인가 보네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게 게스트의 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가지 버전의 게스트가 있거든요. 그 버전 중에 하나입니다, 이 게스트는. 자, 두 번째 게스트 일사삼칠 스킨입니다. 어, 이 스킨은, 어, 이거 뭐죠? 이건 대체 뭔가요?
이게 보이 스킨이라고 무슨 옛날에 캐릭터 만들면 그게 성별 정해지는 그런 거라고 어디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고수분도 자세하게 모르시는 스킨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혹시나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세요. 근데 이 스킨을 이제 사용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얘도 스킨이 깔끔하기도 하고 이 뒤에 검이 있잖아요.
네.
이것 때문에 살짝 블록 모션도 잘 안 보여요.
아, 아, 그러네요. 한번 써보실래요? 블록모션? 뒤에서 한번 봐볼게요. 어, 그러네. 살짝 이게 검 때문에 살짝 가려진 느낌이 좀 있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수분이 가장 많이 쓰는 스킨 두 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게스트의 스킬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게스트 일사삼칠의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자, 첫 번째 스킬, 이 뭔가요?
이게 블록이라고 잠시 저항 오가 일 초 동안 걸려요.
아, 불로 가드를 치는 거네요? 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스킬. 어, 이건 뭐죠?
이게 차지라고 이제 앞으로 돌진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걸 맞추면 제가 저항 오가 아마 일 초 동안 걸리는 걸로 알아요.
아, 그럼 바로 때릴 수가 없네. 아, 이거 한번 바로 평타 쳐볼게요. 어, 평타가 바로 안 나가네. 한 이 초 동안 평타가 안 나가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아, 그러네. 한 일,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동안 평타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걸 맞게 되면은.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스킬.
세 번째 스킬은 이 첫 번째 제가 블록이 있잖아요.
네.
이걸 쓸 때 평타를 맞으면 세 번째 스킬이 생겨요.
이렇게 가드 쳤을 때 이제 평타를 때렸죠. 이런 가드가 성공한 겁니다. 자, 세 번째 스킬 사용해주세요.
펀치.
펀치입니다. 어, 이건 무조건 가드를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채워야지만 가능한 건가요?
네, 이게 가드를 성공해야 돼만 펀치가 생기고 최대 중첩은 일이에요.
네. 아, 최대 중첩 일. 그니까 추가 중첩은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맞게 되면은 어, 한 삼 초에서 이 초 정도 제가 스턴이 걸리게 됩니다. 오.
이게 블록을 쓰고 펀치를 바로 쓰면 패링 펀치라는 게 되거든요.
어, 패링 펀치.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기절 시간도 늘어나고 이렇게 사정거리가 길어져요.
그러네요. 자, 그럼 이제 게스트 일사삼칠의 스킬을 알아봤으니 한번 이분의 팁을 한번 봐봐야겠죠? 자, 그럼 이분의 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팁 뭔가요?
일단 기본적인 거부터 알고 가자면 게스트가 두 명 이상일 때 한 명이 이렇게 차지를 써요. 다른 한 명이 한 오 초 이내에 차지를 다시 쓰면 데미지를 받고 슬로우까지 살짝 받게 돼서 그런 거 잘 숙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두 번째 팁 뭔가요?
두 번째도 기본적이긴 한데 이게 원엑스 들고 와보실래요 한번? 원엑스가 평타를 맞추면 poison이랑 glitch가 오 초씩 걸리잖아요.
그쵸? 보기 걸리죠?
제가 평타를 맞고 평타를 바로 맞으면 이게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원엑스가 만약에 제가 poison debuff가 있으면 평타를 맞잖아요.
네.
그러면 추가 데미지가 들어와요. 그래서 블록을 써도 평타는 맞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추가 데미지가 들어와서 만약에 제가 피가 일인데 평타를 맞고 피가 일이 돼서 poison 상태가 걸렸어요.
네.
그때 블록으로 평타를 막아도 추가 딜로 죽게 돼요.
아, 그렇구나. 이런 점 이거 유의해야겠네요, 이거. 원엑스 상대할 때는.
아, 저 한 대 때려보시고 제가 블록 바로 쓸 테니까 한번 때려보실래요?
네. 어, 그러네요.
이렇게 추가 딜이 들어오는
아까 오십칠 퍼센트였는데 사십구 퍼센트로 쫙 떨어진 모습. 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후딜이 있군요. 그럼 혹시 세 번째 팁도 있으신가요?
세 번째 팁은 선딜이 있는 스킬들 있잖아요. 선딜.
아, 네네네.
말하자면 모든 스킬을 차지, 이 차지 스킬로 다 막을 수가 있어요.
해보실까요? 자, Q 한번 할 테니까 막아보세요.
제가 처음에 말해드렸다시피 차지를 맞추면 저항 오가 걸려요. 그리고 차지를 맞추면은 살짝 밀려나는 게 보이시죠? 참격을 맞아도 저항 오 때문에 데미지는 안 들어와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딜이 안 들어간 모습.
예, 이게 세 번째 팁이 있잖아요. 아다리만 잘 맞잖아요.
네.
모든 스킬을 다시
아, 모든 스킬을 다 집어올린다. 와, 이거 대단하네요.
그 대신 디버프는 받긴 받아요. 그리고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팁 뭔가요?
원엑스 참격 써보실래요?
오, 뭐죠 이게?
이 원엑스가 참격을 쓰면은 근접 판정이랑 원거리 판정이 생기거든요. 그 근접 판정에 블록이 되면서 펀치가 생겨요. 그래서 확정 패링 펀치가 가능합니다. 이 네 번째 팁이 있잖아요.
아,
이게 말해드렸다시피 근접이랑 원거리 판정이 있어서 딜이 한 번에 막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음, 아까 보니까 데미지가 들어갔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는 커버할 때만.
자, 그럼 다섯 번째 팁 뭔가요?
제이슨 들, 들고 와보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뭐죠? 어, 뭐야 이거? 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
이게 제이슨 beatdown이 광역기예요.
아, 한 명만 때리는 게 아니라 광역이었군요 이게.
붙어있으면은 한 명은 못 움직이고 이 범위 안에 들어온 애들은 같이 맞거든요. 이게 마지막 제이슨이 발차기 할 때 있잖아요. 그때 막으셔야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beatdown 써보시면 알겠지만 초반에 연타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그때 블록을 쓰면은 데미지가 들어오게 돼요.
아, 그래서 마지막에 때릴 때 그때 가드를 쳐서 막아가지고 펀치를 얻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어, 이거 정말 유용한 팁이네요. 자, 그러면 혹시 여섯 번째 팁도 있으신가요?
블록을 그냥 쓰면은 킬러가 잘 보이잖아요. 블록이 좀.
네.
이거를 임티로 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그러네요. 임티로 이렇게 가리면은 상대가 임티가 쓴 줄 알아. 저렇게 딱 때리면은 이제 가드를 친 상태이기 때문에 펀치를 얻을 수 있다. 이거 좀 유용한 팁이네요.
심화 버전 한번 콜라나 medkit 줘보실래요? 이 블록 임티를 쓰면서 이게 살짝 보이긴 하잖아요. 이거를 완전히 가려버리는 기술. 블록 임티를 쓰고 medkit을 들면은 더 잘 안 보여요.
아, 이런 방법이 있군요.
이모티콘을 쓰고 medkit까지 써서 아예 블록 모션을 안 보이게 만드는.
자, 이제 혹시 일곱 번째 팁도 있나요?
이게 medkit을 쓰고 medkit을 내리고 바로 블록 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요즘 킬러들은 다 그걸 알아서 평타를 살짝 한 턴 쉰단 말이에요. 그걸 이용해서 그냥 대놓고 쓰고 도망치다가 그 다음에는 보통 킬러들이면 때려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한 번 페이크 주고 그 다음에 블록을 쓰는.
아, 자, 그러면 혹시 여덟 번째 팁도 있나요?
여덟 번째 팁은 블록을 이제 보시면 그냥 블록, medkit 블록 보이시나요, 차이가?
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이런 식으로. 어, 네, 차이가 보이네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은 킬러가 잘 모습이 안 보이기도 하고, 이거를 이용하면 콜라를 쓸 때 좀 많이 맞잖아요.
medkit 들고 있으니까.
한 그냥 대놓고 쓰면 평타 두 대를 맞을 정도인데 이 기술을 쓰면은 블록에 펀치도 생기고 콜라 마시고 그냥 평타 한 대 맞는다는 느낌으로 high, high return을 하는 거예요. 그냥 손해를 봐되 펀치도 생기고 이속 버프도 걸리니까 한번 콜라 줘보실래요? 콜라가 아마 마시는 속도가 한 이, 삼 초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블록을 쓰고 콜라를 마시면은 모습이 안 보여요. 아예. 보이시나요?
아, 어, 그러네요. 자, 아, 저 살짝 보이는 거 말고는, 어, 그러네. 안 보이네요, 거의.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이거 콜라 마시면은 바로 평타 쳐주세요.
어?
그리고 바로 평타.
아,
이러면은 제가 평타를 한 대 맞아도 이득을 봐요. 왜냐면 펀치도 생기고 스피드 이도 보니까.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혹시 아홉 번째 팁도 있으신가요?
아홉 번째 팁은 이 블록을 확률을 더 높이는 방법은 보고 막는 게 좋아요. 이제 쿨키드 평타나 제이스 평타는 보고 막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이슨의 머리 자르기나 beatdown이나 돈도 평타, 원엑스 평타 이런 거는 보고 막을 수 있어요.
아, 그럼 보고 막을 수 있는 것들이 따로따로 있다.
이게 왜냐면 네, 이게 지금 핑이 걸려서 될지 모르겠는데 머리 자르기 아무 때나 써보실래요? 제가 막아볼게요.
어, 언제 쓸까요? 제가 갑니다, 갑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핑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금은 못하지만 핑에 안 걸리면은 이게 제이슨 공격은 대충 보인단 말이에요. 그냥 팔이 엄청 넓게 퍼져요. hitbox도 이게 살짝 이게 팔을 앞으로 갈 때 나와가지고 보고 막으면 좋아요.
혹시나 또 다음 팁이 또 있나요?
마지막 알려드릴 거는 패링 펀치 있잖아요.
네.
이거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아요.
패링 펀치를 왜, 어, 이유가 뭔가요?
이게 블록을 써면 스태미나도 많이 차기도 하고 패링 펀치가 버그가 있어요.
아, 무슨 버그가.
이게 원래는 쳐보실래요? 이렇게 일자로 나가야 되잖아요.
네.
킬러가 만약에 앞에 있으면 이게 hitbox가 벽 판정이 돼요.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펀치가 돼요, 그냥. 뭐라?
무슨,
왜 이러... 아, 근데 hitbox는 여기 있는 거 보셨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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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버그가 있다. 애초에 패링 펀치가 아마 기절이 삼 점 사오, 사오 초 정도 돼요. 이게 효율도 패링 펀치보다 그냥 펀치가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패링 펀치를 이제 고수분은 비추천한다. 자, 이제 게스트 일사삼 유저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게스트를 들고 갬플하는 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잘해서 마지막에 라스트 스탠딩 때 살기만 하면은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에게도 피해 안 주고. 근데 갬플을 하면서 지면은 그게 문제가 되기도 하고, 제발 도와줄 수 있으면 한 번씩은 도와주는 게 좋아요. 이게 평타를 써서 블록 써서 대신 막아줄 수도 있고, 이게 돌진을 해서 스킬 방향을 바꾸거나 이렇게 살짝 밀 수도 있고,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심리적 불안감을 안겨줘요, 킬러한테.
<laughs> 네.
그래서
자, 이제 이분의 팁을 한번 알아봤으니 이분과 일 대일 한번 떠봐야겠죠? 앵가토 말로님께서 사실 게스트 일사삼칠이 진짜 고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못 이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유후.
아!
어이, 어우, 진짜 이런 핑 돌아뿌겠다, 진짜.
아, 불리하시니까 사투리 나오시네요?
아유.
가셔야죠. 가셔야죠!
와!
어, 잠깐만! 아, 저는 지금 생겼거든요, 펀치? 보시면, 아! 이럴 수가! 어, 잠깐만!
와, 진짜!
아, 근데 졌어요. 아. 자, 지금까지 게스트 일사삼칠 고인물을 찾아라 였습니다. 지금까지 고인물로 놔주신 앵가토마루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